세계 영화인의 축제 부산국제영화제. 이날을 위해 야심찬 준비를 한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 그러나 완벽한 준비에도 이변은 있는 법. 생각지도 못한 접착 테이프에 걸려 구두가 벗겨지는가 하면 팬들과 취재진에게 정신을 팔려 대자로 넘어지는 사고에 사소하지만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실수들 막기 위해서 지금 스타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레드카펫 위에 서 있을까요? 먼저 초보 티 팍팍 내는 레드카펫 내공 하수급 스타. 올해로 두 번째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밟게 된 유인나. 청록색 드레스로 아름다운 뒤태를 뽐낸 그녀. 그러나 표정이 뭔가 좀 불안해 보이는데요. 바닥을 뚫을 기세로 아래쪽을 응시하는 그녀의 눈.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의 키보다 긴 치맛자락 때문입니다. 올해 처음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은 이윤지 역시 드레스 때문에 곤욕을 겪었는데요. 드레스가 날릴까 하는 불안감 여과 없이 보여주는 이윤지의 손.
이윤지 씨는 상당히 과감한 드레스를 입으신 거에 비해서는 레드카펫 위에서 좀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레드카펫 위 중수 모습 선보인 스타입니다. 레드카펫에서 금기시되는 붉은 드레스를 입고 나타난 중수의 주인공. 레드카펫 위 중수의 자세 보여준 이는 신인 배우 오인혜. 가슴골이 훤히 드러나는 파격적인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 위에 등장한 오인혜. 과한 노출이지만 누구보다 당당해 보이는 그녀. 하지만 그녀의 심리 상태는
손을 높이 들지 못하시고 약간 이렇게 낮춰져 있었거든요. 상당히 긴장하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파격적 의상을 소화했지만 마음속으로 무척이나 긴장했을 오인혜 씨. 다음에 더욱 당당한 시선 처리 기대하겠습니다. 레드카펫에서 내가 제일 잘나가 고수급 내공에 오른 스타. 레드카펫의 고수들 가운데도 최강 고수에 오른 여배우가 있었으니 그녀는 바로 구혜선.
구혜선 씨의 그 포토홀에서 인사 자세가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손은 뒤로 뒷짐을 지듯이 하고 한 손으로 인사를 하는 거였거든요. 그런 자세는 감독과 배우의 딱 중간에 있는 자세 아니었나.
레드카펫 내공 사 단계 지존 스타. 본인의 포즈와 워킹은 기본, 파트너를 배려하는 모습을 선보인 김선아 씨가 첫 번째 지존 스타로 등극. 그녀가 지존에 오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김선아 씨의 팔에 있다는데요. 바로 이 손짓 하나하나에서 그녀의 당당함이 느껴지네요. 레드카펫 위에 내공 오 단계 자리에 오른 레드카펫 신스타. 그 첫 번째 스타, 뒷모습에서도 느껴지는 저 여유로움.
당당하고 여유로운 미소, 그리고 수많은 플래시 세례에도 흔들림이라곤 절대 찾아볼 수 없는 저 눈빛. 흥분된 설렘을 넘어 레드카펫을 즐길 줄 아는 당신을 완벽한 신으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레드카펫 신의 정점을 찍은 스타가 존재했으니 바로 장동건! 여유만으로도 레드카펫의 격을 높인 그 안정적인 포즈와 편안함이 전달되는 듯한 미소까지.
정말 관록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손짓과 가벼운 고갯짓만으로 사람들과 일일이 교감하는 모습은 정말 월드스타다운.
역시 최강 신다운 포스가 느껴지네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